오늘은 초한지에 대한 이야기를 할 거예요. 음, 중국의 나라 연표를 보면 하나라부터 시작해서 하은주, 춘추 전국시대 찍고 진나라에서 자신을 황제라고 칭하는 시황제인 진시황제가 되어서 평생을 살아보겠다. 어, 아프지 않고 평생을 살아보겠다라고 주장을 하면서 이게 사람들을 막 쥐어짜고 진시황릉을 만들고 그러면서 사람들이 농민 반란을 일으키게 되고 진승 오광의 난이 일어나고 그리고 전국에서 반기를 들고 일어나면서 한나라가 온단 말이에요. 근데 이 한나라가 그냥 통일이 된 게 아니라 초나라와 한나라가 싸우다가 하나로 통일이 된 겁니다. 그래서 이 이야기가 초한지예요. 초나라와 한나라가 싸운 이야기, 초한지. 이게 워낙 음, 정설로 받아들여지는 막 정말 문서화돼서 정확하게 내려오는 이야기라기보다는 사기에 나와 있는 내용들, 그것 말고 이제 남아있는 다른 문서들을 조합해서 만든 약간의 이야기, 소설에 가깝다고는 해요. 하지만 있었던 실존 인물들이고 있었던 사건이라는 거 알아두시고, 자, 이야기 시작하겠습니다. 유방의 이야기를 먼저 해볼게요. 유방은 쉽게 말해서 흙수저예요. 초나라 출신의 평민인데 부모는 기록에 이름도 제대로 나오지 않을 정도로 그냥 별 볼 일 없는 농민입니다. 유방도 원래 이름이 따로 있었는데 이름이 따로 있다고 하기에도 되게 민망할 정도로 그냥 유씨 집안 막내라고 해서 유계였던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근데 나중에 이름이 이제 유방으로 바뀌게 된 거죠. 이렇게 출생부터가 대단치 않았던 그는 인성도 좋지 못했어요. <laughs> 이게 집안에 돈이 많은 것도 아닌데 일을 할 생각을 안 해요. 일도 안 하고 맨날 놀고 먹으면서 얼마 안 되는 집안에 돈을 막 갖다 쓰면서 술 마시고 패거리 만들어서 막 싸움질하고 다니고 사고치고 다니고 막 여자 좋아해서 여자 따라다니고 막 여자친구 만들고 중간에 막 결혼도 안 했는데 막 애 낳아버리고 술 마시면 아무데나 막 그냥 드러누워서 자고 기분 좋으면 막 골든벨 울려. 돈도 없는 게. 그래서 이 술집에 외상 장부에 늘 유방이 있었는데 신기한 게 유방이 한번 술 기운이 탁 올라가지고 한번 흔들어 제껴주면 그 주막이 난리가 나는 거야. 사람들이 막 미쳐가지고 술을 시키고 막 그날은 파티야. 그럼 이제 술집에 매상이 엄청나게 올라갔겠죠. 그러면 조용히 이 외상장부에서 유방의 이름을 지워주는 겁니다. <laughs> 그 정도로 어, 유방한테 있는 건 그냥 패기밖에 없었어요. 나는 잘 될 거다. 나는 난 짱이다. 내가 최고다. 음, 세상 호기로운 척은 혼자 다 하고 가진 것도 없으면서 퍼주기를 좋아했던 이 유방은 나중에 좀 나이가 들어서 일을 해야겠다고 생각을 했나 봐요. 그래서 지방의 행정직을 맡게 됩니다. 근데 이때 그 지역의 지주의 손님이 오게 됩니다. 아는 사람이 그 지역으로 이사를 오게 됐어요. 그 사람의 이름이 여공입니다. 이 여공이 왔어요. 이사를 왔는데 이 유방이 있는 지역으로 이사를 했고, 이때 현령하고 아는 사람들이 여공이 여는 집들이 파티에 여공과 현령에게 잘 보이겠다고 축의금 같은 걸 바리바리 싸들고 그 파티에 오게 됩니다. 잔칫날이에요. 근데 사람들이 정말 꽤 많이 모였어요. 그래서 축의금의 액수도 상당히 많아서 이 자리를 따로 마련한 거예요. 귀빈석, 브이아이피석은 돈을 많이 낸 사람들, 그리고 그냥 일반석 이렇게. <laughs> 근데 이 자리에 이 잔칫날 유방이 찾아오게 됩니다. 유방이 무슨 돈이 있어서 집들이에? 당연히 돈 없죠. 그냥 갔어요. 빈손으로 딱딱딱 들어가서 그 축의금 장부에 백만 원 적어놓고 브이아이피석에 딱 앉아요. 그리고 이 모습을 본 여공이 상당히 흥미로워합니다. 음, 하지만 이 유방을 아는 사람들은 주위에서 다 빈정댔어요. 아이고, 빈손으로 오셔가지고 어, 여기까지 어떻게 앉으셨어요? 이러면서 다 빈정대는 거야. 아, 오늘도 아주 그냥 큰 손이십니다. 어휴, 백만 원을 쾌척을 하셨어요? 아, 이러면서 <laughs> 다 빈정대는데, 그러면 사람들은 보통 민망해서 아, 그냥 축하하러 왔습니다 이렇게 할 텐데 유방은 당당해. 왔습니다. 아유, 술 한 잔 주시죠. 이러면서 집들이를 즐겨버립니다. 술도 마다 안 하고 막 주는 족족 다 마시면서 파티를 즐겨요. 그리고 이 술자리가 끝날 무렵 여공이 갑자기 자기 딸을 딱 데려와요. 그러면서 집안일 하는 첩으로나 삼게! 이러면서 딸을 그냥 줍니다.
이 딸의 이름이 여치예요. 아니 근데 딸을 그냥 뭐 상의도 없이 그냥 막 줘버리니까 놀래서 이 여공의 부인이 어떻게 우리 딸을 이런 백수건달한테 줄 수가 있어요? 라면서 화를 내니까 여공이 어이, 여자가 무슨 일을 알아? 당신은 조용히 해! 이러면서 자기 딸을 유방한테 그냥 줘버립니다. 그렇게 백수건달이었던 유방은 아내를 맞게 되고, 아내를 맞은 지 얼마 지나지 않아서 당시 왕이었던 진시황제가 자신의 진시황릉을 만들기 위해서 사람들을 노역으로 부려먹습니다. 그리고 이때 유방이 자기가 있던 지방의 죄수들을 진시황릉을 만드는 곳까지 끌고 가서 인수인계하는 일을 맡게 된 거예요. 근데 이 죄수들이 그냥 조용히 가겠어요? 거기 끌려가면 죽은 거나 다름없는데? 그럼 평생 죽기 직전까지 노동만 해야 되는데? 기회를 노린 죄수들은 이동하는 틈을 타서 밤마다 한 명씩 두 명씩 탈주하기 시작합니다. 자, 근데 이러다가는 죄수들이 전부 도망치고 임무를 맡은 자신은 죽을 거라고 생각을 했나 봐요. 이 유방이 어느 날 밤에 술을 잔뜩 마시고, 그래, 너네들도 가고 싶은 대로 가. 나도 그냥 도망이나 쳐야겠다. 라고 이야기하면서 죄수들을 그냥 다 풀어줍니다. 그런데 그렇게 풀려난 죄수들 중 한 열 명 정도가 자진해서 아, 저는 유방을 따르겠습니다. 라고 해서 유방을 따랐다고 해요. <laughs> 자, 여기까지의 이야기에서 알 수 있는 건 이 유방은 상당히 사람을 홀리는 매력이 있었다는 거죠. 이게 이 유방의 가장 중요한 매력 포인트예요. 유방은 사람을 끌어들이는 마성의 매력이 있는 사람이었습니다. 그리고 또 다른 건 점점 이야기하면서 또 들려줄게요. 자, 그럼 유방에 대해서 알아봤어요. 자, 그럼 반면 항우에 대해서 알아봅시다. 이 항우는 금수저예요. 원래 집안 자체가 초나라의 장수를 지낸 명문가입니다. 할아버지가 장수였어요. 그래서 이 항우 역시 어렸을 때부터 칼을 잘 다뤘다고 합니다. 물론 글 공부에 소질이 조금 없었고 집안이 무신가였기 때문에 그랬을 테지만 문제는 뭘 하나 진득하게 붙들고 있지를 못해요. 글 공부를 좀 배우다가 때려쳐요. 그리고 검을 좀 배우다가 어느 정도 잘 다룬다 싶으니까 그냥 때려쳐요.
그래서 이 항우를 가르치던 작은아버지가 어떻게 너는 하나도 제대로 끝내는 게 없어. 맨날 그렇게 중간에 다 때려치우니? 라고 화를 내자 항우는 오히려 글이라는 것은 자기 이름만 쓸 줄 알면 되는 것이고 검술이라는 것은 한 사람과 싸워서 지지 않을 정도면 충분하지 않습니까? 근데 뭐 계속 배우라고 하시니까 저는 그럼 백 명을 이길 수 있는 병법을 배우겠습니다. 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작은아버지가 옳다구나 해서 병법을 딱 가르치는데 이 병법도 하다 말어. 그냥 아, 아 요거 아, 이 정도는 나도 알지. 에이, 뭐 이런 걸 적어놔서 이렇게 당연한 걸. 에이, 끝냈네, 끝냈어. 야, 병법 마스터했다. 약간 요런 스타일인 거예요. 근데 이게 또 하다 만 거라고 하기에는 기본적인 검술과 전투에 상당히 능했어요. 각종 병장기 역시 다 잘 다뤘고 근력이 애초에 뛰어나서 이 항우에 대한 설명이 그냥 돌덩이를, 바위를 들어올렸다, 어, 나무를 뽑았다, 이 정도가 아니야. 산을 뽑고 기운이 세상을 뒤덮었다. 눈빛으로 장수를 물리친다. 어, 항우에 대해서는 이러한 이야기가 전해 내려옵니다. <laughs> 그래서 이러한 항우의 힘 때문에 항우와 같이 힘이 세다라는 뜻으로 항우장사라는 말이 생겼습니다. 자, 그리고 이러한 항우가 나란 일을 할 때쯤 진나라에 의해서 자기의 나라인 초나라가 몰살돼 버리고 그 와중에 왕실에서 살아남은 후예를 자신이 초희왕으로 떠받들면서 반군으로서 명분을 찾아 나갑니다. 자신이 장수가 될 만한 명분. 그래서 지도자가 돼요. 근데 이 과정에 이 항우가 양성이라는 곳을 공격하다가 싸움에서 질 뻔했는데 겨우겨우 이겼어요. 그러자 항우가 여기에 열이 받은 거야. 너네가 뭔데? 내가 왜 너네한테 이렇게 절절 맸어야 돼? 라고 하면서 성 내에 있던 오천여 명을 구덩이를 싹 파서 싹 묻어버립니다. 정말 유방과는 정반대의 인물이죠. 이런 게 한두 번이 아니에요, 항우는. 다른 사람의 말을 잘 듣지 않고 내가 힘이 세고 내가 애초에 무언가를 혼자 할 수 있을 만한 힘이 되니까 그냥 자기 기분 내키는 대로 해버리는 타입인 거죠. 자, 이렇게 정반대의 인물이 만나게 되는 일이 생기는데 그게 바로 이제 진나라 때문이에요. 진시황 상후의 치세가 막장으로 치닫습니다. 그러자 각자 자신의 지지 기반을 등에 업고 군사를 일으켜서 우리 진나라를 엎어버리자라고 하면서 협력을 하게 됩니다. 이 둘이. 그래서 당시 이미 꽤 많은 군사를 가지고 있었던 항우에 비해서 세력이 약했던 유방은 항우와 손을 잡고 항우의 왕이었던 초희왕을 따르게 됩니다. 초희왕이라고도 하고 회왕이라고도 해요. 어, 그래서 초회왕이라고도 불러요. 이렇게 각각 다른 지역에서 진나라의 군사를 상대로 전투를 벌이던 중 항우보다 유방이 더 먼저 진나라의 수도를 함락시킵니다. 진나라의 수도에 도착을 해서 전투를 벌이다가 그곳에서 먼저 항복을 한 진왕을 살려줍니다. 유방이 먼저 도착해서 항복한 진왕을 살려줘요. 자비를 베푼 거죠. 그리고 이 진나라의 가혹한 법률을 폐지하면서 민심을 수습해요. 내가 왔어요. 우리 이제 잘해봅시다. 내가 어떻게 잘 해줄게요. 여러분 힘내요. 우리 다 오늘 먹고 즐겨요. 이러면서 이제 다 기운을 북돋워 준 거죠. 그래서 사람들이 이 유방을 상당히 좋아했어요. 자, 그리고 이렇게 수도를 함락시키고 민심을 수습할 때쯤 어떤 사람이 항우가 지금 수도로 오고 있는데 우리 그냥 항우가 오면 이 수도를 내줘야 될 수도 있으니까 항우가 못 오게 길을 막아버리자 라고 제안을 해요. 하지만 이를 듣게 된 항우는 분노해서 수도에 빨리 가는데 방해가 되는 이미 항복한 진나라 포로 이십만 명을 생매장에서 죽여버리고 유방이 막은 길을 그냥 뚫어버립니다. 여기가 함곡관이에요. 수도에 도착합니다. 자, 그러자 유방의 부하였던 사람이 항우한테 붙어서 이간질을 합니다. 그러자 항우 쪽 사람들 역시 그래요! 유방을 죽여버립시다. 우리 같은 팀인 줄 알았는데 아 이거 길을 막고 이 사람 안 되겠네. 라고 하니까 항우가 그러자 어, 유방을 죽이자 라고 해서 유방을 죽일 계획을 세웁니다. 거기다가 유방보다 좀 늦게 도착한 항우는 그 전에 초희왕이 진군하기 전에 먼저 수도에 도착한 이가 그 지역의 왕이 되리라 라면서 선언을 했기 때문에 유방이 상당히 눈엣가시였던 거죠.
그래서 이제 항우가 유방을 치기로 하는데 이 소식을 들은 유방의 부하가 유방한테 갑니다. 그래서 이 사실을 전해요. 항우가 지금 당신을 치려고 하고 있다 라고 하자 유방이 아우, 나 지금 항우랑 싸우면 질 텐데 이거 어떻게 해야 되냐? 라고 묻자 이 소식을 전해줬던 부하가 항우의 부하랑 만날 수 있는 자리를 마련해줍니다. 항우가 아니라 항우의 부하. 꽤 이제 입김이 있었던 부하를 만나게 해줬겠죠? 그래서 이 부하랑 둘이서 자기 자식들끼리 결혼을 시키자라고 약속을 하고 거래를 해요. 자기를 좀 살려주기로. 그래서 이 거래를 한 부하가 항우한테 돌아가서 아, 그거 사실 항우님을 막으려고 막아둔 게 아니래요. 그냥 그거는 도적들 올까봐 막아뒀던 거래요. 아이, 전혀 막, 아, 우리 형님한테 들이댈 생각은 전혀 못하고 있던데요. 라면서 실드를 쳐줍니다. 그리고 유방 역시 찾아와서 아, 제가 도적들 때문에 걱정이 돼서 함곡관을 막아놨는데 어, 그게 항우님의 길을 막을 줄은 몰랐습니다. 정말 죄송합니다. 라고 사과합니다. 그렇게 이 일을 계기로 유방을 발밑에 둔 항우는 함양에 입성해서 성 안에 있던 백성들을 다 죽이고 이미 항복해 있던 진왕 자영을 죽입니다. 그리고 진나라 궁궐에 불을 질러버립니다. 이러한 부분에 있어서 유방과 항우의 차이점이 아주 극명하게 드러납니다. 성을 함락시키고도 수만 명을 살리고 항복한 진왕을 살려준 자비로운 유방과 성을 함락시키고 수만 명을 죽였으며 항복한 진왕까지 죽인 잔인한 항우로. 자, 그렇게 진나라의 왕을 죽인 항우는 자신이 원래 왕으로 모시던 초희왕을 황제로 올리고 자신은 서초라는 땅을 가지고 서초 패왕이라고 스스로 부릅니다. 그리고 그때 이제 진나라를 칠 때 공을 세운 제후들에게 각각 분봉을 했어요. 각각 이제 땅을 나눠준 거죠. 그리고 이때 유방을 한왕, 한나라 왕으로 봉한 다음에 십만 대군이었던 그의 군단을 쪼개서 삼만 명만 주고 멀리 쫓아버립니다.